제69주년 광복절 경축식이 안희정 충남도지사 및 김능진 독립기념관장 등 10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독립기념관에서 개최되었습니다. 민선 6기 첫 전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가 세종시의회 3층 소회의실에서 개최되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제6회 아시아 청년대회가 개최된 당진 솔매성지와 서산 해미읍성을 방문했습니다.
프랭클린은 전기를 발명했다.
저는 안 쓰는 전기를 발견했습니다.
터리는 비닐봉투를 발명했다.
전 예쁜 재활용 가방을 발견했죠.
발명보다 위대한 발견. 미래를 위해 낭비되고 있는 에너지를 발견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뉴스 황은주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광복절 경축식이 전국적으로 개최된 가운데 우리 충남은 독립기념관 겨레의 집에서 제69주년 광복절 경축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이날 경축식에는 안희정 충남도지사, 김능진 독립기념관장, 애국지사, 광복회 관계자, 독립유공자 및 유가족, 그리고 충청남도 기관 단체장 및 도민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경축식은 식전 공연, 광복절 관련 동영상, 김정인 광복회 대전 충남지부장의 기념사, 유공자 포상, 안희정 충남도지사의 경축사, 광복절의 노래제창, 김능진 독립기념관장의 만세삼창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안희정 충남도지사는 경축사를 통해 8월 15일은 반성의 날, 다짐의 날이라며 평화가 어떻게 지켜졌는지 되새겨보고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살아가는 것이 인류 전체의 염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이날 기념식에서 안희정 도지사는 독립유공자 고 임파로 선생의 건국 포상을 고인의 배우자인 윤설래 씨에게 전수했으며 예산군의 김수산, 천안시 유희봉, 보령시 이영찬 씨에게 도지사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민선 6기 첫 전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가 세종시의회 3층 소회의실에서 박래학 서울시의회 의장을 비롯해 전국 시도의회 의장과 관계 공무원 등 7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간담회와 본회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국민의례와 임상전 세종시의회 의장의 환영사, 그리고 이춘희 세종시장의 축사 순으로 개회식이 진행되었으며 전국 시도의회 의장 가운데 연장자인 임상전 세종시의회 의장을 정기회 임시의장으로 선출해 간담회와 본회를 주재하도록 하였습니다. 간담회에서는 인사권 독립 및 보좌관제 도입, 그리고 제2회 대한민국 지방자치박람회, 지방 4대 협의체 임원진 선출 등이 논의되었습니다. 또한 충북도의회 의장이 제출한 2014 오송 국제바이오 산업엑스포 성공개최 지원 결의문과 경상북도의회 의장이 제출한 일본 2014 방위백서 독도 영유권 주장 규탄 성명서 등을 채택하였습니다. 하지만 본회의에서 선출할 예정이었던 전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신임회장과 임원 선출은 이견을 좁히지 못해 다음 기회로 연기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을 방문한 프란치스코 교황이 제6회 아시아 청년대회가 개최된 당진 솔매성지와 서산 해미읍성을 방문했습니다. 우리 충남은 한국 최초의 천주교 사제인 김대건 신부와 내포의 사도 이존창의 탄생지이며 전국적으로 가장 많은 순교자를 배출했고 전국 곳곳으로 신앙과 복음을 전하는 역할을 한 곳으로 제6회 아시아 청년대회가 김대건 신부의 출생지인 솔매성지에서 개막미사를 그리고 폐막미사가 서산 해미읍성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제6회 아시아 청년대회 참가를 위해 우리나라를 찾은 프란치스코 교황은 15일 세종시 대전 카톨릭대학교를 찾아 아시아 청년들과 오찬을 함께했으며 이어 당진 솔매성지에서 개최되고 있는 아시아 청년대회를 찾아 아시아 청년들과의 만남을 가졌습니다. 또한 17일에는 서산 해미 순교성지를 찾아 아시아 주교들과의 만남을 가졌으며 이어 서산 해미읍성에서 제6회 아시아 청년대회 폐막미사에 참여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발생한 충남과 세종 지역의 뉴스들을 단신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천안시 성환읍 남녀 새마을 지도자와 공무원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꽃동산을 조성하고 교차로 꽃박스에 가을꽃을 식재하는 등 국도 1호선 주변 환경을 가을꽃으로 새롭게 단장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산시 배미동에 소재한 아산 생태곤충원에 지난해 12월부터 전시되고 있는 사막여우 한 쌍이 올해 7월 초 처음으로 3마리의 새끼를 출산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당진시청 소회의실에서 출입국관리사무소 당진 출장소 유치를 위한 대책회의를 개최하고 출입국관리사무소 당진 유치를 위한 유치추진위원회 발족 등 대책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예산군 농업기술센터가 이틀에 걸쳐 센터 내 세미나실에서 농촌체험관광연구회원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농촌체험관광연구회 과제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홍성군 보건소가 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아 홍성소방서와 함께 홍성역에서 여행객과 주민들을 상대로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 프로그램을 실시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서산시가 추석을 앞두고 지역 농특산물 판매 확대를 위해 이틀간 농정과 관계자들이 삼성토탈, 롯데케미칼, LG화학, 현대오일뱅크, 현대파워텍 등의 기업체를 방문해 농특산물 홍보 활동을 펼쳤습니다. 태안군 당안면가 한과체험장이 아이들과 가족 단위 체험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면서 새로운 체험 관광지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3대째 가업을 잇고 있는 당안면가의 한과 체험은 찹쌀 육아와 쌀강정 만들기 과정으로 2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공주시 농업기술센터가 생산성 향상과 노동력 절감 그리고 에너지 효율화를 통한 과학 영농으로 농업 경쟁력 제고를 위해 스마트폰 이용 원격 환경 제어 시스템을 구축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청양군 사과연구회가 회원 35명이 참석한 가운데 신기술 습득을 위한 현장 교육 및 사과 재배단지 견학 등 청양사과 명품화를 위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보령시 16개 읍면사무소 및 동주민센터에서 마지막으로 대천 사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대천 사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초대위원장으로 황선행 씨를 선출하고 첫 정기총회를 개최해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부여군이 은산면 거전리 백마강권역 커뮤니티센터에서 부여읍 살기 좋은 희망 만들기 12개 마을 리더 및 담당 공무원 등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희망 만들기 사업 착수 보고회 및 마을학교를 운영했습니다. 계룡시 청년회가 유동리 종합운동장에서 제69주년 광복절을 기념하고 에너지 절약 실천 및 저탄소 녹색 성장의 홍보를 위해 자전거 타기 생활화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논산시 법률 홈닥터가 양촌면 소재 양촌유원지에서 열린 다문화가족센터 하계 야유회를 찾아 다문화 가족들의 어렵고 막막했던 법률 문제에 대한 상담과 교육을 진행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서천군이 공공미디어 문화 기반시설로 조성한 장항미디어센터가 9월 개관을 앞두고 효과적인 운영을 위해 미니시사회, 한여름의 영화와 라디오 등 다양한 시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가 국내 최대의 공원 녹지 도시 조성의 원활한 추진과 시설물 인수 시기부터 적극적인 시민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 전문가, 시민, 공무원으로 구성하는 합동점검반을 편성해 시민주도형 도시공원 정착에 나서기로 하였습니다. 제69주년 광복절을 맞아 나라 잃은 슬픔에 대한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너무 살기 좋아 모든 것에 만족을 느끼기보다는 불만과 부족함에 목말라 하는 것 같습니다. 나라 사랑에 대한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충남과 세종의 유일한 모바일 방송 엠뉴스 주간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